저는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세 시간 처절한 기도가 떠올랐어요. 예수님이 기도했잖아요. 기도 세 시간 동안 기도한 거 기도 제목 하나예요. 하나님, 이 십자가 고난의 잔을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마시지 않게 해달라는 거죠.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종교 지도자로부터 수많은 공격을 받았어요. 하지만 그분은 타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했어요. 폭풍? 상관없어. 물 따위 불 따위 상관없어. 그들이 비난하고 공격하고 돌을 들어도 상관없어. 주님이 나를 보호하셔. 그 믿음이 있었고 그런 보호하심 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원대로 이 십자가 고난의 잔이 지나가지 않고 십자가에서 처절히 죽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주님만을 믿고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믿음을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렇게 주님 뜻대로 갔더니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수난받고 비록 죽었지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제가 또 이렇게 적었어요. 순종의 종착지는 우리를 향한 베스트다. 감사의 끝은 우리를 향한 베스트다. 주님이 우리를 베스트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타협하지 말라. 담대한 용기를 가져라. 그리 하실지라도 감사해라. 근데 중간에 타협함으로 감사를 잃어버렸어. 담대한 믿음이 없어서 또 곁길로 갔어. 아니 왜 그렇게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또 곁길로 갔어. 그러면 베스트에 못 가는 거예요. 타협하지 않고 구원에 대한 담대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면 우리의 끝은 베스트다. 꼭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